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말랑카우 먹어볼 건데요. 이렇게 에어, aeration 공법으로 폭신한 식감이 있다고 하네요. 코팅도 있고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네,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우유맛 캔디고요. 영양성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량 사십오니까 별로 좋지 않고요. 네, 먼저 뜯어볼게요. 제가 먹어보고 싶어가거든요. 그래서 샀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아, 이게 이렇게 좀 둥글게 생겼네요. 예, 처음 먹어보는 거여가지고, 근데 제가 좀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한번 먹어, 먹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먹는 게 느려가지고 먹고 오겠습니다. 네, 먹고 왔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이렇게 정말 맛있고요. 그 맛은 말랑카우랑 좀 다른데, 근데 맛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봉지에 들어있는 게 더 맛있거든요. 그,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생겼죠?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좀 그, 좀 이상하게 찍혀가지고 다시 찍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악플 안 달아주셨으면 하고요. 제가 요즘에 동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근데 조금 더 많이 올리, 올리겠습니다. 부족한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